올라, 아토입니다. 반갑습니다. PC 주변기기 중에서 진짜 관심도가 높고 또 구매 전에 정보를 필요로 하는 제품 중에 하나가 아마 모니터일 겁니다. 저도 모니터 리뷰는 꾸준히 하고 있는 편이긴 한데 이 리뷰 빈도가 갈수록 늘어나고 있는 편이고 또 관련해서 문의가 많아지는 걸 보면 모니터에 대한 관심이 확실히 높다는 걸 느낄 수가 있습니다. 특히 가격대로 봤을 때 아마 20에서 30만 원대가 가장 관심이 많을 거라고 생각되는데요. 과연 20, 30만 원대 저 예산을 가지고 어떤 모니터를 구입해야 하는지 혹은 뭘 사면 잘 산 건지 많은 고민을 하게 될 겁니다. 자, 제가 최근에 30만 원대 제품을 몇 개 리뷰하면서 보여드렸었는데 오늘은 벤큐에서 나온 EX2710 모비우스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따로 비용을 받진 않았습니다. 제품만 지원받아서 진행하는 리뷰고요. 뭐 그렇다고 해도 제품 지원받았으니까 협찬이라고 봐야 되겠죠. 그렇죠? 예, 중요한 부분이죠. 협찬이냐 아니냐 말씀을 드리는 거. 예. 뭐 그래도 저는 느낀 대로 본 대로 광고가 아닌 리뷰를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제품 패키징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오늘은 특별하게 허스키군이 언박싱을 도와주었습니다. 자, 내용물부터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보증서와 간단한 설치 안내서 등이 있습니다. 잘 안 보시죠? 예, 허스키군도 잘 안 보나 봅니다. 그리고 HDMI 케이블이 있습니다. 전원 케이블도 있고요. DP 케이블은 없네요. 요건 좀 아쉽습니다. 그리고 이건 허스키군도 좀 헤매는 것 같은데 요게 보니까 제품 후면 입출력 단자 커버입니다. 그러니까 조금 더 깔끔하게 마무리할 수 있게 도와주는 거죠. 그리고 그동안 벤큐 스탠드 디자인과는 조금 다른데 이 독특한 모양의 스탠드 받침이 있습니다. 이 모니터 스탠드 연결은 굉장히 쉽게 되어 있습니다. 모니터 후면에 스탠드를 원터치 결착 방식으로 이렇게 연결할 수 있게 되어 있고요. 보시는 것처럼 상당히 쉽죠. 자, 그리고 모니터 받침을 하단부에 연결하고 손으로 조여주면 조립은 끝납니다. 확실히 최근에는 공구 없이도 제품 조립을 쉽게 할 수 있어서 이런 부분들이 꽤 좋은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제품의 외형과 특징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패널은 27인치 1920에 1080 FHD 해상도에 144Hz 주사율을 지원하는 ips 패널이 탑재되었습니다. 응답 속도는 MPRT 기준 1ms입니다. 빛반사를 줄여주는 anti-glare 처리가 되어 있고요. 상단과 좌우 측면으로 3면 슬림 베젤이 적용되었습니다. 이 하단면은 조금 두께가 있는 편인데요. 중앙에 센서가 있고 그리고 우측 하단으로는 HDRI 조작 버튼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중앙에 자리 잡은 센서는 이 광 센서인데요. 보시는 것처럼 주변 밝기를 인식해서 자동으로 화면 밝기를 조절할 수 있는 기능을 제공해 줍니다.
이거는 제가 사용하고 있는 모니터 중에 이 벤큐 모니터, 제 편집용으로 쓰고 있는 모니터에 요거랑 똑같은 기능이 있는데, 사용을 제가 뭐 1년 넘게 쭉 해본 입장에서 말씀드리자면 요 기능은 굉장히 유용한 기능입니다. 특히나 모니터를 오랫동안 사용하는 경우 이 눈의 피로도를 줄여주는데 굉장히 도움이 되는 기능이에요. 그래서 이 기능이 게이밍 모니터에 탑재가 됐다라는 부분은 조금 신선한 것 같습니다. 자, 측면에서 보면 두꺼운 건 아니지만 그렇다고 굉장히 얇은 것도 아닙니다. 전반적으로 그냥 평균적인 두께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후면 디자인, 네, 어떻게 보실지 모르겠지만 그냥 무난합니다. 조금 심심할 수도 있긴 한데 네, 좀 심심하긴 합니다. 후면으로 조그 다이얼 방식의 조작 스위치가 있습니다. 그리고 상단과 하단에 버튼이 하나씩 있는데 전원 버튼과 그리고 시나리오 매핑 버튼이 있습니다. 입출력 단자는 헤드폰 잭과 두 개의 HDMI 2.0 포트, 그리고 한 개의 디스플레이 1.4 포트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제품에는 treble 사운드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That never fall asleep. Someday I will leave you when I've had enough of your beauty. I haven't gotten used to your
물론 제가 사용하고 있는 EW3280U에 탑재된 2.1 채널의 사운드보다는 조금 아쉽긴 하지만 그래도 2.5W 출력의 2채널 스피커가 들려주는 것 치고는 상당히 깔끔한 사운드를 들을 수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기존에 제 모니터 리뷰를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저는 모니터 스탠드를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이 스탠드 디자인이 기존의 벤큐 모니터들의 스탠드 디자인과는 조금 다릅니다. Elevation 지원합니다. 그리고 swivel, 네, 이렇게 지원하죠. 그리고 틸트도 지원을 합니다. 그런데 이렇게 지원을 하면 당연히 될 줄 알았던 피봇이 안 됩니다. 그러니까 이 모니터는 좀 배운 친구입니다. 배운 친구인데 가장 중요한 걸 놓친 듯한 느낌이 살짝 듭니다. 자, 패널이 ips 패널입니다. 144Hz 주사율로 FHD 해상도인 것을 감안해 본다면 이 모니터를 사용하기 위해서 필요한 시스템 요구 스펙 사항이 뭐 엄청나게 높지는 않다고 생각해 볼 수가 있겠죠. 자, 그럼 우선 패널 분석 결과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색상 전역의 경우는 sRGB 98%, Adobe RGB 78%, DCI-P3 82%, NTSC 75%입니다. sRGB는 거의 100%에 가깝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최근 ips 패널을 탑재한 모니터들 중에서 고급형의 경우는 sRGB 120%의 색값을 가지는 제품들이 많기 때문에 이 부분은 뛰어나다고 하기도 그렇고 그냥 노멀하다고 볼 수가 있을 겁니다. 그리고 감마 프리셋은 기본적으로 2.2에 맞춰서 세팅이 되어 있습니다. 이 모니터의 밝기는 최대 315.8 칸델라로 측정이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스펙 시트상으로는 400 칸델라로 표기가 되어 있는데 HDR 지원 모니터들의 경우는 보통 HDR 적용 시의 그 밝기 최대값까지도 함께 포함을 해서 표기하기 때문에 표기된 값과 측정된 값의 오차는 이 부분에서 나온 게 아닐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자, 색상 정확도의 경우는 최소 0.02, 최대 4.66, 평균 0.57로 이게 색상 정확도가 진짜 예상하지 않았는데 굉장히 높게 나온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테스트 결과를 두고 보면요, 이 모니터의 경우는 작업성보다는 게이밍용의 성격이 강하면서 전반적으로 특정한 부분이 빠지는 것 없이 두루 평균적인 모습을 보여준다고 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화면상에 표기되는 색상은 최대한 정확하게 보여주는 모니터라고 볼 수 있겠죠. 자, 제품을 사용을 해보면서 조금 특이한 부분이라고 한다면 스펙상에서는 컬러 비트가 8비트로 표기되어 있지만 실제 사용하면서는 이제 10비트까지는 설정이 가능했다는 부분입니다. True 10비트는 당연히 아니겠죠. 하지만 여기서 컬러 비트가 높으면 뭐가 좋은가 라고 물어보실 수도 있으니까 쉽게 설명을 드리자면, 디스플레이가 표현할 수 있는 컬러 비트가 높을수록 화면상에 표현되는 색상이 좀 더 풍부해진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조금 더 깊이 있는 색상의 표현이 가능하다고 보시면 되겠죠. 이 디스플레이의 잔상에 대해서도 살펴봤습니다. 자, UFO 테스트 기준으로 보면요, 잔상이 살짝 걸리는데 모니터 기능 중에 잔상 제거 기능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걸 사용하게 되면 잔상 부분을 꽤나 잡아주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이것 역시 백라이트를 사용한 기술이기 때문에 이 기능을 사용하게 되면 이 모니터의 플리커가 해제가 되고 화면의 밝기가 어두워지는 단점이 있습니다. 자, 그리고 FHD 144 모니터를 리뷰하면서 제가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3060 Ti 정도면 괜찮을까? 라는 의문이 들었죠. 모니터 리뷰나 그래픽카드 리뷰는 늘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제가 full HD 144에서 3060 Ti를 직접적으로 이렇게 세팅을 해서 사용하지는 않았으니까요. 자, 게임도 해보고 프레임도 확인을 해봤는데 이 triple A급 게임들의 경우 옵션을 울트라로 하게 되면 게임마다 차이점은 있겠지만 아무래도 144Hz를 제대로 방어하면서 사용하기에는 버거운 게임들도 있었습니다. 자, 물론 옵션 낮추고 프레임 최대한 끌어올려서 프레임 우선주의로 한다면 full HD에서 165Hz라든지 240Hz까지도 뽑을 수가 있을 겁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 내용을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아무래도 가격이 가장 중요할 겁니다. 오픈마켓 기준 39만 9천원입니다. 27인치 144Hz 주사율, ips 패널 등등, 그리고 제품이 가지고 있는 부가적인 기능들을 생각해 본다면 어떨까요? 분명 단순하게 봤을 때 비슷한 인치, 주사율, 패널을 가진 제품들 중 이 녀석보다 저렴한 중소기업 제품들도 있을 겁니다. 하지만 모니터 제품들의 전반적인 특징 중 하나는 가격과 제품의 가치가 반드시 일치하는 것은 아니지만 그래도 일반적으로 비싼 제품은 모니터가 보여주는 화면 그리고 사용자가 사용하면서 느끼는 편안함에서 분명히 차이점이 있다고 저는 생각됩니다. 뭐 결국 가격에 대해서는 아마 여러분들 각자의 기준에 따라서 느낌이 다르실 거예요. 자, 제품 자체는 딱히 단점을 찾기가 어렵습니다. 뭐 무난하게 게이밍용으로 사용하기에 그리고 FHD 144Hz에서 선택하기에는 상당히 고급진 녀석 중 하나라고 생각됩니다. 단 컬러 모드가 지금까지 제가 리뷰하면서 봤던 벤큐의 게이밍 모니터 컬러 모드와는 조금 설정이 다른 듯한 느낌이 듭니다. 특히나 FPS 모드에서는 색감이 좀 컬러 vibrance가 꽤 많이 이렇게 작용한 듯한 느낌이 들어서 만약 이런 색감을 싫어하는 분들이라면 제가 팁을 드리자면 그냥 표준 모드에서 자기가 좋아하는 색감으로 세팅을 잡아서 사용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뭐 이왕이면 뭐 그 선에서 조금 더 고급진 제품을 사용하겠다는 분들이 계신다면 참고해 볼 만한 이 full HD급 27인치 게이밍 모니터가 아닌가 생각해 봅니다. 자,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아토였습니다. 고맙습니다. 자, 오늘도 그냥 지나칠 수 없는 이야기. 모니터는 꼭 반드시 나의 시스템과 함께 생각을 해보자 입니다. 자, 시스템이 아무리 좋아도 모니터의 성능이 부족하다면 시스템에서의 이 나오는 자원들이 좀 놀게 되겠죠. 반대로 모니터의 성능이 아무리 좋아도 뭐 4K 혹은 QHD 해상도의 고주사율을 지원하는 모니터라면 시스템이 그만큼의 성능을 보여줘야지만 모니터의 성능을 그대로 사용할 수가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무턱대고 무조건 높은 게 좋은 게 아니라 꼭 반드시 모니터는 이 밸런스라는 걸 생각하시기 바랍니다. 내가 사용하고 있는 시스템과의 밸런스. 그렇죠? 왜냐하면 우리는 현명한 소비자니까요. 그런 거 따져봐야 됩니다.